마지막 렌치가 돌아왔다! 완전히, 새롭게 업그레이드 완료! 더 스마트하게, 더 강력하게! 어떤 사이즈든, 어떤 모양이든, 아무 상관없는, 반능 중에 맞는 악어 이빨처럼 꽉 물어 돌려주니까, 특별히 힘주지 않고도, 누구나 쉽게! 꽉 잠그고, 쉽게 풀고, 시적 효과! 플래티늄, 마지 렌치! 퍼져서 새는 세면대! 고치려 해도 크기가 맞는 게 없고 헛돌고 파람 부르자니 비용이 어마어마. 일반 렌치 파이프 렌치와는 구조부터 완전히 다르다. 프로짐 비어짐 없는 고강도 한스프링 내장. 어떤 볼트나 파이프에도 유연하게. 경도 600도씨의 열처리. 이안 나가지 않는 초강력 펌니. 흔들림 없이 꽉 물림 효과. 원형 발가. 5각, 삼각겉던 그 모양이든 플래티늄 매직 렌치 단 하나면 오케이. 9에서 52mm로 제작된 업그레이드 품질! 좁고 작은 헤드로는 좁은 곳도 쉽게! 큰 헤드로는 더 넓은 곳에! 양면 사용에 편리함! 뛰어난 클릭감! 안정적으로 미그림도 제로! 원조는 다르다! 기적의 플래티늄 매직 렌치! 플래티늄 매직렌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죠. 어떤 크기든 상관없이 어디나 다 맞고 어떤 볼트든 다 조일 수 있는 놀라움. 이것이 원조 플래티늄 매직렌치입니다. 자 이번엔 파이프입니다. 굵기도 다르고 재질도 다른 파이프지만 플래티늄 매직렌치 하나로 조여주면 보십시오. 크기별로 몽키를 구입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굵기든 다 조일 수 있죠 렌치. 와우! 정말 대단하네요! 플래티늄 매직 렌치로 몇 번만 조여주면 끝! 누구나 쉽게 세는 파이프 고치고 홀거진 자전거 볼트도 여자 힘으로도 손쉽게 조여주고 고장난 운동기구도 손쉽게 고치겠죠 파이프도 굵기 상관없이! 아고 이빨처럼 꽉 물어 제대로! 꽉꽉꽉! 따기 힘든 병뚜껑도 꽉 물어돌려주니까 문제없이! 이제 적합품과 확실히 구분하자! 100% 대한민국 기술! 대한민국산! 해외 홈쇼핑 판매 히트! 어떤 볼트나 파이프도 유연하게! 크기 맞추기 애매한 볼트도 손쉽게 저이고! 어떤 크기든 모양이든 자유자재! 힘 받기 힘든 둥근 파이프도 걱정 없이 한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기적의 플래티늄 매직 렌치! 각기안 나와 돌리지 못했던 것도 플래티늄 매직 렌치라면 불가능이 없습니다! 악어 이빨처럼 꽉 물어주니까 힘주다! 공개 질일 없이 안정적으로 벽에 붙은 것도 위치가 애매하고 좁아도 걱정 없이 다 조여주는 플래티늄! 매직 렌치 불고절대플래티늄 매직 렌치가 제격 전세계 40개국 소출기업 하나 둘 셋에서 만든 정품인지 꼭 확인하세요 잠깐 구매 고객 천원 마술처럼 순식간에 새것처럼 팔바꿈 되는 칼도 갈고 가위도 가는 다이아몬드 칼 가위 가리까지 하나 더 특별 무료 증정 플래티늄 매직 렌치 다이아몬드 가위이위 가리카치 이모드가 기초가 33,000원 33,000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